뭐? 유하! <laughs> 개강 브이로그를 <laughs> 한번 찍어보도록 할 겁니다. 와! 걔 <laughs> 저는 퀴키즈를 보고 오겠습니다. 보러 오겠습니다. 보고 오겠습니다. 야겠습니다 오겠습니다. 오겠시니다다오겠다

나은이가 요리사, 요리사, 회사랑 센 브린치를 해줄 거예요. 브린치도 안 한데. 자, 시은 씨 시식을 먼저 해주시겠어요? 저는 새우로 먼저 먹어볼게요. 저먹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 그래. 음어음 음 맛있잖아? 괜찮지? 음, 음 아니야? 먹을래 어? 자, 다시 가자 죽고 싶지 않으면 다시 가자 미야모아 뭐. <laughs> 잠시만 아아아 다시 합시다 에나 okay. 오케이 어? 어? 안녕하세요 아네 안녕하세요 뭐 듣고 계셨나요? 아라 캄파넬라라고 조금 클래식에 심취했었네요 아 그런 거 들으면서 뭐 하시고 계셨죠? 아 들으면서 열심히 저 과제에 대해 성찰하고 있었습니다 아, 재밌겠네요 네 그러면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 아네 저는 유티 다니고 있는 1학년 최시우라고 하고요 센조 캠퍼스 라싸입니다 네네 일단 그러면 먼저 질문이 몇 가지 있는데 개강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아 개강 소감이요? 네 개강 소감을 말하기 전에 먼저 이런 영광스러운 학교에서 공부를 할수 있게 해 저희 학교 설립자분들과 교수님들 그리고 제 주변에 많은 도움을 주신 선배님들과 동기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 습니다어 아, 그중에서 생각나는 선배가 혹시 계실까요? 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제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한 만품이지만 굳이 한 분을 고르자면 저와 같은 PR 부서에서 저의 멘토신 남채현 선배님을 꼽도록 하겠습니다. 음 그분 네 <웃음> 멋있으시죠. <웃음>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할게요. 네. 네 그러면 UT TV에 출연한 출연하시... 많이 하셨잖아요. 알아요, 네. 그렇지. 네 이번에도 출연을 하게 된 소감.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유티티비 뭐, 진짜 저희 너무 자랑스러운 동아인 KSA의 대표 유튜브 채널 중 하나죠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영광스러운 채널에 출연할 수있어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 뿐이고요 이번에도 또 출연해서 저희 유티 또더 나아가서 KSA를 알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음네 그럼 인터뷰 감사하고요 아네네 네, 이제 클래식 음악 계속 들으시면 될것 같아요 아네 네. 미야몰 아 저기. 오시. 어, 어아 네. 아 안녕하세요. 아 안녕하세요. 네 여기 이제 유티티비에서 나왔는데 네. 혹시 자기 소개부터 하주실 수 있으신가요? 아, 유티티비 드디어 제가 출연하네요. 제 이름은 최진호고요. 그 지금 유티 1학년. 경기공학 하고 있는 신혜입니다네 이번에 개강을 하셨다는 말을 들었는데 혹시 개강한 소감이 어떻게 되는지. 네 개강 개운하고 강인하게 한번 가봅시다. <놀람> 이뭔 개소리야? <laughs> 네어 네, 너무 좋네요. 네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어이 학기에는 어떻게 할 것이다라는 음. 네 그런. 네 이제 이 학기입니다. <laughs> 모두들, <laughs> 모두들 이제 원하시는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 목표를 다 이루시길 바라고. 저도 응. 마찬가지로 올해 목표는 어 제가 좋아하는 게임 롤을 하면서 또 성적도 좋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네 그렇죠 그냥. 응? 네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개강 브이로그를 이제. 이제 보신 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유티 진짜 재밌는 곳이고요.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 네. 유티 놀러 오세요. 최고. 바이. 최고. 바이.